공구공삼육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로보스타입니다. 로보스타, 은, 는 동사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이십육일에 산업용 로봇 제조업 등을 주목적으로 설립하였으며 이천십일 년 시월 십칠일에 코스닥에 상장한 주권상장법인임. 동사는 산업용 로봇과 로봇 기반의 자동화 시스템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산업의 고도화에 대응하는 로봇의 성능 개선을 추진하고 있음. 로봇 사업 부문과 공정장비 및 로봇 기반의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시스템 엔지니어링 사업 부문으로 구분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산업용 로봇 및 에프피디 장비, 이트 부품 제조 장비 생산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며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사사동에 본사 및 공장을 두고 있음. 대시 산업용 로봇은 직각좌표 로봇, 리니어 로봇, 수평다관절 로봇 등 다양한 제조용 로봇이며 에프피디 장비는 에프피디 제조 현장의 초정밀 생산 및 검사 등에 사용됨. 대시 연결 대상 종속기업으로는 산업용 로봇을 제조하는 중국 소재의 로보스타 상하이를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공정 및 물류장비의 수요가 증가하였으나 주력인 직각좌표 로봇, 리니어 로봇, 에이지비 등의 공급 부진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대시 원재료 매입 비용 감소 등 원가 구조 개선되며 영업손실 규모 전년 동기 대비 축소, 외화 환산이익 증가 등으로 순이익 흑자 전환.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에도 산업 전반의 스마트 팩토리 수요 확대와 그룹사의 물류로봇 시장 진출 등으로 외형 회복 일부 가능할 듯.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아홉 시 이십삼 분 기준 장중 로보스타의 시가총액은 삼천팔백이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로보스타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백팔십칠 위입니다. 로보스타의 상장 주식수는 구백칠십오만 주입니다. 로보스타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로보스타의 피이는 백십육 점 삼이 배이고 추정 피이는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십구 점 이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오십오 점 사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삼백삼십칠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구천이백이십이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공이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삼백삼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사 점 이오 배, 구천이백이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십삼억 원, 이억 원, 십팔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삼십이억 원, 십육억 원, 삼십삼억 원입니다. 로보스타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오십일 번지 칠십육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칠백사십삼 점 이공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구십칠 점 삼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일 점 육칠 더하기 영 점 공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구십구 점 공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일 점 육이 더하기 영 점 이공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보스타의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아홉 시 이십삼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삼만 구천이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사만 오십 원보다 팔백오십 원만